층 붕붕. 꿀벌은 꽃을 좋아해요. 왜냐하면 활짝 핀 꽃에는 달콤한 꿀이 많으니까요. 팔랑팔랑 나비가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올라요. 수현아, 나비 아름다운 것 좀 봐봐. 펄쩍 펄쩍. 메뚜기는 높이뛰기 선수예요. 더 높이 더 멀리 메뚜기가 최고죠? 빨간 고추 잠자리는 파란 하늘 높이 날아다녀요. 커다란 날개가 네 개나 있으니까요. 사슴벌레는 커다란 집게 모양의 큰 턱이 있어요. 커다란 집게에 물리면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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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조심하세요. 끝! 다 끝나면 엄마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? 끝! 하면 아 끝났다. 한참 나 맘마 타러 가야 돼 이제. 안 돼, 안 돼. 엄마 한 번 읽었으면 두 번은 연속해서 두 번은 없다 그랬어. 너 그리고 이거 자꾸 씹어 먹어서 안 돼, 안 돼. 수현이 이거 자꾸 씹어 먹어서 여기 다 망가졌잖아. 엄마 맘마 타올게. 아빠랑 있어. 엄마 맘마 타야 돼. 엄마 맘마 타야 돼. 맘마 시간이야. 맘마.